한동안 시계 시장은 꽤나 조용한 편이었는데요. 최근 메이저 브랜드를 시작으로 하나둘 신제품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지난주에는 어떤 신제품과 소식들이 있었는지 살펴보죠. 일월 셋째 주 시계 소식 출발합니다. 신제품부터 살펴봅니다. 라도에서는 다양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하나는 테니스 스타 애쉬 바티와의 콜라보 신제품 출시 소식입니다. 애쉬 바티는 전세계 여성 테니스 협회 랭킹 일 위인 선수이기도 하고 라도가 가지고 있는 테니스와의 깊은 인연을 생각하면 유의미한 콜라보라 생각이 됩니다. 이 콜라보는 벌써 세 번째 진행이 되고 있으며 이번 제품은 구백구십육 개 한정판입니다. 디자인 전반에 애쉬 바티의 의견이 녹아들었다고 하는데요. 사각 디자인의 세라믹 핑크 케이스, 펄 다이얼, 작은 테니스공 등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삼십팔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의 오십 미터 방수 성능, 알 칠삼사 무브먼트 등이 주요 특징이며 국내에서는 신세계 강남점, 현대 판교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현대백화점 판교점은 최근 이 층으로 옮기면서 리뉴얼을 했다고도 하는데요. 라도의 특별한 제품들은 신세계 강남점과 현대 판교점에서 더 다양히 자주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도에서는 지난달에 공개한 제품이 있었는데요. 작년 건축물 영감 이십 주년의 다섯 제품 중 마지막 제품인 커맨더입니다. 이번 커맨더는 파리 에펠탑을 모티브로 삼아서 열두 시 방향 마커가 에펠탑의 이미지로 표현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시계들에 비해서 현행 제품들과 큰 차이가 없으면서도 소소히 디자인 키워드가 녹아있어서 파리나 에펠탑에 큰 의미를 담지 않아도 충분히 사용 가능해 보이고 또 파리에 특별한 의미가 있는 분들은 분명 매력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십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의 오십 미터 방수 성능, 미도 칼리버 팔십을 사용했고 백구십오만 원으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지난 한 주를 뜨겁게 달군 시계는 오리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새로운 비크라운을 선보였기 때문입니다. 이번 비크라운의 외관은 기존 시리즈들과 큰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만 오리스의 새로운 심장 칼리버 사칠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에서의 몇 가지 특이점은 하늘색에 가까운 청판 다이얼을 사용했다는 점과 small seconds, 또 small seconds 모델에만 적용된 민무늬 엣지 등이 있는데요. 사실상 색 외에는 기존 모델들과 외관적 차이가 크게 없습니다. 이 모델은 아무래도 무브먼트가 가장 중요할 텐데 이 무브먼트는 개발에 십 년 정도가 걸렸다고 하고요. 이십일 개의 보석과 이만 팔천팔백 회 진동, 백이십 시간의 power reserve, 일 호차 마이너스 삼 초 플러스 오 초가 적용되는 수동 칼리버 사칠삼을 사용합니다. 스펙 자체는 흔하다면 흔할 수 있지만 가장 인상적인 건 power reserve indicator를 case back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일 겁니다. 이 구조 덕분에 사용성도 좋아졌고 기존 오리스의 case back과는 완전히 이미지를 달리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다만 이 덕분에 가격이 오백팔십만 원으로 상당히 많이 뛰었는데 이로 인해서 시계 성능을 제쳐두고 호불호 의견은 좀 나뉘는 중입니다.
벨앤로스는 새로운 한정판을 공개했습니다. 알랭 실버스테인이라는 프랑스의 시계 브랜드와의 콜라보 제품인데요. 이 브랜드는 빨로파의 색상을 사용한 독특한 hands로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전 세계 시계 팬들에게도 크게 유명하진 않은 브랜드인데요. 이번에 벨앤로스와 콜라보를 하면서 비알 공삼의 케이스에 알랭 실버스테인의 hands가 조합된 독특한 모델이 공개되었습니다. 벨앤로스 시계들이 은근한 귀여움이 있기 때문에 이 조합이 생각보다 잘 어울린다는 생각까지 드는데요. 기본 모델과 다이버 모델, chrono 모델 등 총 세 종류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두 브랜드 모두 한국에서는 높은 인지도를 갖지는 못했고 아무래도 구매량이 많을 것 같지는 않아서 개별 모델의 상세 스펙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각각 이백 개, 백 개 한정판의 가격은 사천사백 달러부터 시작한다는 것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조금 늦게 공개되어서 오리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주목을 덜 받은 태그호이어도 있었습니다. 이번에 스마트워치를 포함해서 총 네 가지의 신제품을 공개했는데 라인업이 대단합니다. 스마트워치인 커넥티드 스포츠 에디션은 분명 멋지긴 하지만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남은 세 가지 중 하나는 간판 모델 아쿠아레이서의 새 모델입니다. 아쿠아레이서 프로페셔널 이백 솔라그래프라는 모델이고 모델명처럼 이백 미터 방수 성능의 solar quartz movement를 사용한 티타늄 소재의 모델입니다. 사백이십사만 원이라는 약간은 높아 보이는 가격을 제외한다면 디자인, 네임밸류, 스펙, 성능, 활용성 등 뭐 하나 나무랄 데 없는 멋진 시계입니다. 또 몬자도 돌아왔습니다. 칠십육 년 출시된 몬자는 그 자체로 태그호이어 크로노그래프의 역사와도 같은 시계인데요. 약간은 갑작스러운 이번 출시에 대해서 태그호이어 측에서는 태그호이어와 모터스포츠 대회의 긴밀한 관계를 기념하기 위해서 돌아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극적이고 스포티한 룩으로 무장했다는 이번 몬자는 태그호이어의 설명에 걸맞게 무척이나 역동적인 디자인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십이 밀리미터 카본 케이스에 공이오 공이 movement를 사용하는 몬자는 호불호 큰 디자인과 가격을 가지고는 있지만 분명 모터스포츠와 태그호이어 팬들에게 많은 찬사를 듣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장 큰 호평을 듣는 모델은 까레라 육십 주년 모델입니다. 육백 개의 한정판이고 펜더 다이얼과 빈티지 호이어 로고는 말 그대로 근본을 떠올리게 합니다. 앞선 모델들이 좀 비싸다는 인상이 있어서인지 약 구백삼십만 원인 이 모델은 왠지 적정가라는 생각마저 들고요. 삼십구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의 호이어 공이 movement를 사용합니다. 지샥에서는 몇 가지 재미있는 제품들이 보였습니다. 하나는 톤앤톤 시리즈인데요. 시계의 디자인 기조나 성능에서 특이점이 있는 모델들은 아니지만 지샥의 baseline을 기반으로 one-tone 컬러를 사용한 색감이 인상적입니다. 거기에 이 모델들에게는 보통 이 차 custom으로 사용하는 protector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기도 합니다. Protector 역시 시계의 톤과 매치해서 비슷한 색상으로 사용한 게 무척 재미있습니다. 거기에 지구라는 시계도 하나가 공개되었는데요. Big face를 기반으로 케이스에 지구를 표현한 게 멋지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한 시계입니다. 문스와치에서 벤치마킹을 한 건 아닐까 싶기도 했었는데요. 사실 지샥이 이런 특별판을 일, 이 년 진행한 게 아니기도 하죠. 더불어 이월에는 프로그맨 신제품 출시 예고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신제품 콜라보 한정판이 쏟아지는 중이니까요. 팬분들은 지샥 홈페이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세이코도 글로벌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제품 하나를 공개했습니다. 에스엘에이 공육오라는 Save the Ocean 시리즈의 천삼백 개 한정판 시계인데요. 유기마스 디자인 기반의 화려한 다이얼 패턴 그리고 청색 색감이 인상적입니다. Save the Ocean이라는 시리즈 이름에 걸맞게 이 시리즈의 시계들이 다이얼 패턴이나 색상 등을 통해서 디자인의 환경을 녹여내고 있었는데 이번 시리즈는 보다 보편적인 디자인을 선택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약 사십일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의 이백 미터 방수 성능, 팔 엘 삼십오 무브먼트를 사용하면서 이월 출시 예정입니다. 저는 저 프로스펙스 로고에 크게 반감은 없는 사람인데요. 유기마스 같은 빈티지 디자인에는 진짜 어색하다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코니쉬는 한정판 제품을 공개했습니다. 드몽데 스페셜 에디션이라는 제품인데요. 기존 헤리티지 크로노그래프 시계에 조금은 독특한 라인 컬러를 사용한 시계입니다. 삼십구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의 세이코 브이케이 육십사 무브먼트를 사용했고 오십 미터 방수 성능을 보여주는 이 시계는 코니쉬 특유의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독특한 다이얼 색감, 또 지중해의 소나무를 표현한 케이스 백이 아주 근사한 시계입니다. 삼백 개 한정판이고 사백팔십오 달러에 책정이 되었는데 사실 저는 실물이 상당히 궁금한 브랜드와 시계 중 하나입니다. 이미지컷이 너무 예쁘고 가격도 적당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브랜드에 관심을 꽤 가지고 있는데 국내외로 실물이 조금 실망스럽다는 평이 종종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 사볼지 말지 무척 고민되네요. 스코브 안데르센에서 신제품 메일을 하나 받았습니다. 일구오사 지엠티 월드 트래블러 사파리라는 모델입니다. 백오십 개 한정판인 이 시계는 디자인 자체는 기존 스코브 안데르센에서도 볼 수는 있었지만 짙은 색감의 카키 그린 컬러가 탐험과 여행이라는 컨셉에 잘 부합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겨울에도 잘 어울리겠지만 봄과 가을에 특히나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십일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의 백 미터 방수 성능, 론다 오일오 지엠티 쿼츠 무브먼트를 사용한 이 시계는 일월 이십삼일에 약 사십구만 원으로 출시가 되지만 메일 등록 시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야기거리들도 살펴봅니다. 해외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다가 이천이십이 년 스위스 시계 총 매출표를 봤습니다. 브랜드 목록이 아니라 국가별로 정리가 되어 있는 거고 미국, 중국, 홍콩, 일본, 영국 순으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십일 위에 자리 잡고 있고요. 의외로 중국이 일 위가 아니라는 점, 아무래도 여행객들 덕분이겠지만 홍콩이 생각보다 꽤 높게 자리 잡고 있다는 점, 한국도 생각보다 꽤 높게 자리 잡았다는 점 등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뭐 국가명만 보다 보면 생각보다 높은 순위에 있는 것 같은 국가들이 있었는데요. 금액을 보면 구 위나 십 위 이하부터는 그럴 수 있겠다라는 수치로 보입니다. 연초가 되면 이런 총괄표를 보는 재미가 있는데 브랜드별 매출표도 얼른 봤으면 좋겠습니다. 환율이 조금 낮아지면서 시계 구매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려나 싶었는데 커뮤니티를 보면 물가 상승 등의 이유로 오히려 가지고 있던 시계를 파시는 분들이 조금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한동안 상승세만 보이던 롤렉스 resell가도 꽤 많이 떨어지는 추세고요.
물가가 안정세를 찾지 못하면서 많은 시계 팬들이 알리익스프레스나 중저가 시계 혹은 마이크로브랜드 시계로 눈을 돌리기도 하는데 최근에는 이런 브랜드나 시계들도 소폭의 가격 상승세가 있었습니다. 물가가 안정되거나 시계 퀄리티가 좋아지길 바란다는 말은 이제는 너무 교과서적인 멘트가 되어버린 것 같고요. 차라리 월급 오르기를 기다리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르는 현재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파가니 디자인이 요즘 심상치가 않습니다. 처음에는 저렴하게 카피 디자인을 즐기는 브랜드라는 이미지가 강했다가 한동안은 그저 그런 copycat 브랜드라는 인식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튜더 카피를 시작으로 피알엑스에 이르기까지 아주 저렴하게 필요로 하는 포인트를 살려서 카피를 한다는 이미지로 또 변하는 중입니다. 특히 피알엑스 팬더는 국내 시계 팬분들도 아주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런 카피 디자인과 브랜드에 대해서 최소한의 양심만을 지킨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가격이나 디자인 요소 등에서 오리지널 브랜드가 충족시켜주지 못하는 요구를 채워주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마냥 좋다 나쁘다를 논하기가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파가니 피알엑스가 최근 워낙 많이 보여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 당분간은 알리의 카피 디자인은 다루지 않으려고 합니다. 언젠가 제가 팬더 시계 피규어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못 본 사이에 몇 가지 신제품들이 있어서 보여드립니다. 정확히는 시계도 아니고 시계 거치대도 아니라는 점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먼저 브랜드는 풀스 파라다이스라는 브랜드입니다. 피규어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는 시계 닉네임을 활용해서 피규어를 만들기도 합니다. 데이토나 같은 팬더 시계라면 팬더를, 펩시라면 북극곰을, 배트맨이라면 배트맨을 사용하는 식이죠. 이번에 나온 제품은 서브마리너를 기반으로 잠수부를 표현한 제품이고요. 제품의 디자인이나 표현이 무척이나 귀엽지만 당연하게도 핸즈가 없고 시계도 아닙니다. 이 브랜드에 바라는 건 이 스타일을 사용한 시계 거치대를 만들거나 실제로 작동하는 시계를 사용하는 건데 거기까지는 구현이 되지 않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은 롤렉스 시계들 위주로 제작이 되는데 모나코를 사용한 레이싱 피규어나 또 제임스 본드나 우주인을 활용한 오메가 피규어가 나오면 저는 하나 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난주 시계 소식도 살펴봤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신제품과 환율, 물가 등으로 떠들썩한 요즘 시계 시장인데요. 설도 다가오는데 즐거운 소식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마 다음 주는 한 주 쉴 것 같습니다. 영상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혹시 몰라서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인사 먼저 드리고요. 새해 시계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더 재밌는 이야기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